안녕하세요.
뭐 많이 써먹네.
<laughs> 원래 총 발사, 직접 사격은 또 이세환 기자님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음.
총기의 정확도, 예? 반동, 손맛, 뭐 이거.
근데 솔직히 보면 탐이 좀 나긴 해요.
<laughs> 일단은 어, 이 총은요, 어, 손오공에서 수입하는 완구, 이 회사에서 이 너프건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예, 총기가 있어요.
완구. 음. 어.
아성을 한번 도전해보겠다 라고 해서 수입을 했나봐. 근데 내 채널이 역사 밀리터리 상식 채널이잖아.
아. 예.
나한테 연락을 하셨어.
<laughs> 아.
<laughs> 그래서 그것도 총인데 어, 보내주세요 어, 라고 했더니 이렇게 지금 쫙 전종을 다 보내주신 건데, 지금 보면은 얘는 팔 세 이상, 그 다음에 이 큰 거는 십사 세 이상.
어. 음, 오케이. 아, 아. 어. 그 좀 연령이 올라갈수록 좀 색깔도 그럴듯해요.
그럴듯해져.
<laughs>
어. 그래서 다른 거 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쭉 장전해서 쏴보고요.
음.
어, 요런 재미가 있네.
음.
재미없으면 재미없다고 그럴 거예요.
그렇죠.
중요한 건 여기서 돈을 받은 건 아니에요.
음.
그냥 제품을 어, 리뷰해주세요. 원래 솔직하게 그냥 리뷰하면 되는 거니까.
왜 돈을 안 받아?
돈 달라고 했으면 안 보냈을 거야 아마. <laughs> 팔 세 이상이니까 설마 뭐 어렵진 않겠지.
네.
쏴보시죠.
아, 잠깐만요. 아, 이게 또 리볼버식이네요.
어어어 리볼버에 돌아가네.
예, 이렇게 쏘라는군요. <laughs> 아유, 아, 미치겠네 이거.
네.
<laughs> 자, 일단 아 이게 어, 완전 스펀지네.
완전 스펀지네. 완전 스펀지. 그러니까 아예 이건 뭐 여기는 이거 맞아서는 다치진 않겠네. 이것도 그거네. 얘가 딱딱한 플라스틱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는 어딜 맞아도 다치진 않겠다.
고무예요. 어. 음, 음, 음.
어.
뭐, 한번 내가 쏴볼까요?
어. 우와! 어, 이거 세네? 나한테 쏴봐 한번. 내가 이거 갖고 가면 애들한테 쏘라고 할 텐데 쏴도 되나 싶어서.
음.
어.
음, 그래. 저 뒤로 돌아서 열까지만 세봐. <laughs>
하나, 둘. 아, 아, 그냥 그냥 맞는 느낌만 나요.
음, 그냥. 어.
타겟을 맞추는 용도로 써야지 이걸 가지고 뭐 사람한테 쏘는 용도로 쓰면 안 돼요.
음, 음. 음, 사, 그러니까 그,
권총 또 있다. 이게 장전하는 방식도 다 다른가?
아, 이거, 이,
이건데 어디로 당기는 거? 아, 이거다 이거.
아, 슬라이드를 제껴야 되는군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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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완전 리볼버네.
어, 이렇게 해서.
아, 이거, 이것도 있어. 어.
<laughs> 아, 아니야, 십자선이 있어.
십자. 이 십자선이 보이세요?
<laughs>
십자선이 여기 딱 가운데 이렇게 있어요.
어.
그러면 십자선을 가운데로 해서.
네. 오, 잘 맞네요.
오.
오.
야, 재밌. 야, 타격감 있다. 손맛 있어.
아.
의외로 타격감이 있어요. 쏘는 타격감이 있어.
아, 그렇죠.
어.
자, 이번에 한번 큰 거 가봅시다.
큰 거 한번 해보죠. 큰 거.
아, 야.
전동이라고?
아.
애들께 이게 이렇게까지 고퀄일 필요가 있나?
그러니까.
와, 이거 쫄어! 이거 봐.
<laughs> 이게 에스피아이더블유네, 우리가. 미래소총이야.
좋아요. 이걸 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어, 어, 그럴듯해요. 음. 문제는 이거 배터리를 어, 어디다 넣나요? 박스에 보면 뭔가 실마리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어디 배터리 넣는 데라고 어, 없니?
모르겠는데.
어, 모르겠, 모르겠는데. 어.
이 여덟 살짜리가 이걸 어떻게 해? 엄마 아빠 찬스?
<laughs> 아, 참.
좀 설레인다.
음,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볼까?
어! <laughs> 어, 대박이다. 그 다음에 탄 돌리고.
그 다음에.
오!
<laughs>
아, 대박이다. 아, 이거를 누르면 웽 하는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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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게 웽 한 상태로 이거를 당기면 샷건처럼 돌아가고. 와, 이거 대박이다. 재밌다.
어, 이거 비교적 마음에 드는구만.
<laughs> 아, 재밌다 이거.
어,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이거는 이게 있다 형.
어, 탄창 있어요? 어, 탄창 있네.
오, 이거 짱 좋다.
와.
<laughs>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 나 이런 거 관심 많아. 정작 우리 아빠 군인이었는데 총 한 번도 못 봤다며? <laughs> 엄청 많은가 봐. 안 들어가돼서 그런 거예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거기까지.
어, 이거 재밌네.
근데 이게 있을 거 다 있는 게 뭐냐면 수직 손잡이가 이거 있잖아요.
아,
이거 레일.
아,
이거 겁나 신기해. 레일이 빠져.
아, 그래.
오.
수직 손잡이가 이렇게 달려있어.
아, 야.
와, 이거 있을 건 다 있어. 그리고 개머리판도 빠져.
아, 아.
자, 장전. 여기를 잡고 당기고 웽 소리가 나면
오! 오!
레이저건 같은 느낌. 어, 느낌 있네 이거 진짜. 조준도 있는데 협심증 한번 맞춰볼게요. 협심증.
네.
만성 신부전증.
어. 그러니까 조준은 그냥 의미로만 그냥 있다라는 정도.
아, 차라리 이런 총은 감각으로 쏘는 게 나아.
어.
엄마 깜짝이야. 어, 재밌다.
재밌다. 예상외로 재밌는데?
어, 아니 근데 이 탄창식보단 아까 내가 썼던 드럼 그게 좀
드럼이 쏘는 건 짱인 것 같아.
그렇지.
Gatling gun 한번 가볼까?
저거 탄띠가 있는 것 같은데?
와.
맞아, 탄띠야.
다다다다다다다다. 왜 그, 왜 우리 영화 보면 여기 이렇게
람보 람보.
어.
두르고 차는 거 그거죠?
<laughs>
아, 여기 그거 끼는 데가 있네.
음.
와, 이거 퀄리티가 대박.
자, 한번 해봐.
그리고 이렇게 쏘는 거잖아.
이거는 한 발씩 쏘면 안 되잖아. 생각보다 엄청 고퀄이다.
어우, 무시무시인데.
다다다다다다다. 오! 오!
느낌 있어. 이거 느낌
어.
어, 느낌 괜찮네.
있어.
그냥 다 쏴봐, 그냥. 오.
와, 와, 대박이다
오!
야.
이거.
오, 좀 남았어.
이게, 이게 최고네.
와, 이거 대박이다.
대박, 이거 대박이다. 어?
와,
오, 나,
와,
우와!
와, 느낌 있다 이거.
어, 천하무적이네, 이게. <laughs> 어, 근데 나름 아이디어가 좋네요.
대박이다.
와, 근데 이게 나는 대단하고 느낀 게, 그 나는 당연히 잼 같은 게 많이 날 줄 알았어.
음. 음.
음.
한 번도 안 나고 그냥 막 끝까지 풀로 다 나가네.
음.
엠 육십보다 난, 아니, 죄송합니다. 내가 우리 아들, 딸이 우리 와이프가 그렇게 교육을 시켜서 그런데 아빠가 이런 걸 우리한테 잘해줘.
음.
아빠는 능력 있어. 약간 이런 게 되더라니까.
그렇지.
음.
어, 어.
능력 있는 아빠. 어.
그래서 나는 이런 거 아이들하고 함께 하는 거 난 되게 좋다고 생각해.
아, 요것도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아, 얘도 배터리 아니다.
아, 깜짝이야.
아, 어, 이건, 이건 왜 있지? 어.
아, 이거 약간 뭔가 멋있는데?
이게? 이게 더 멋있어요?
약간 왜 우리 영화 같은 데 보여줘 막 이렇게 가고 뒤에서 막 이렇게. 나 그게 좀 멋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이건 방금 말씀하신 건 대결인데 태반이 죽어요, 그러다가. 아.
저 그럼 두 사람 저거 맞추기 내기 합시다. 두 사람이 여기 끝에서 여기 든 병을 맞추기.
어. 음, 어.
아, 장전 아니야.
몇 발 만에 맞추나?
한 발 만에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맞추고 싶다. 맞추고 싶다.
실패.
아, 아, 약간 아깝다고 해줘요. 아니, 어디로 나가냐?
아, 어림없는 소리였다, 야.
오.
우와!
아!
그래도 세 발 만에 맞췄어. 어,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어. 샤를 one shot one kill이지.
아, 왼손으로 쏠게. 이게 뭐 이렇게 쏘는 건가? 이렇게. <laughs>
아! 어!
예! 어디서 몰라! 어떻게 될지 몰라!
계속 양옆으로 빗나가.
어떻게 될지 몰라!
아!
노안이 와서 그래 지금.
<laughs>
형, 형 이제 무슨 핑계도 안 될 것 같은데? 어, 어. 근데,
오, 일부러 안 맞으신 거죠?
음. 아이, 뭐, 안, 안
솔직히.
근데 되게 통쾌하다 이거 맞는 거.
맞아, 안 맞았어.
철컥.
오!
이제 한, 한 발 걸러 나가는군요.
어, 한 발 걸러 나가.
아니야, 아니야. 그 안쪽 밑에도 꼈어야 돼.
밑에도 껴야 돼요. 밑에도 껴야 돼.
어디?
여기도 껴, 꼈어야.
아, 이게 다
어.
빵빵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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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멍이야. 그러니까 이, 나는 이 바깥쪽 구멍에다만 꼈거든.
빵빵.
그러니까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니까 원래대로 하면 이게 총, 와.
음.
이것도 괜찮네.
근데 나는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건전지 없이 쏠 수 있어서.
음.
음, 음.
이제 형님들 쓰는 거 갑시다. 와, 이거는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이거 십사 세 이상이야. 어느 정도 존심을 안 상하게 할 만한 파워가 있다는 거야.
어.
했는데 아, 유치하게 이게 뭐야 아빠 지금 나한테 이거 쏘고 놀라는 거야?
어. 음.
이러면 아빠하고 어색해진다.
<laughs>
설명서가 들어있어.
어.
여지껏은 없었어. 설...
어.
아, 총알이 달라.
어머, 더 작아.
아, 오호. 오케이, 오케이.
어? 쎄.
어.
이거 내가 봤을 때 하진이 못 땡겨.
어.
보니까.
이렇게 칼라바지 부착 가능.
어. 이게 탄창 빼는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이게 안전장치 파이어. 어, 어.
야, 안전장치가 있어.
음.
형아들 건 확실히 다르네.
클립 릴리즈는 이게 맞는데.
아빠 오늘 안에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모르겠다. 이거, 이거, 아, 이걸 당긴 상태에서.
어, 당긴 상태에서 아답터를 먼저 끼고 그 다음 총알.
아, 오케이.
오.
설명서 보라고요.
이, 아빠들 설명서 보라고요.
설명서 여기 여기 있잖아.
설명서 보세요.
설명서 뒤로 당기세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우리처럼 하다가 오늘 안에 못한다고. <laughs>
<laughs>
오!
오!
소리 장난 아니다.
그리고 나가는 라인으로 봤을 때 정확도도 높아.
어. 탄도 직선이 그냥 쭉.
어.
어, 맞네.
봐.
거의. 안, 아, 너무 빨라서 안 보여.
잠깐만. 자, 그렇다면 이거 열다섯 살 아들이 쐈어. 만족해? 만족할 만해.
이거 위험해.
음.
이걸 쏘는 순간 자꾸 뭘 맞추고 싶어 할 것 같아.
오!
이런 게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나오지?
이래서 형아 될 거야.
형아들 건 확실히 다르네.
음.
얘는 구성품이 쩔어.
대박이다.
와, 레일이, 와, 이게 진짜 신기하다. 이게 최신 총들은 다 이런 레일이 달려있거든. 와, 와. 이 상태에서 장전한다. 당겨. 더 세게.
됐어.
더 세게. 됐어. 어.
장전 이거 한 발 쏘는데 이렇게 힘들어갖고 하겠어?
어. 어.
<laughs>
어. 어.
와.
음. 어, 맞는 소리가 딱 하고 다르네.
와,
아, 우리 피디님께서 그거. <laughs>
쩐다. 형아들용은 확실히 파워도 세고 정확도도 세.
음.
자, 아, 그래서 저희가 오늘 정말 많은 다트존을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뭐 아빠가 도와주면 우리 아이들도 충분히 어, 이 즐겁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제품인 것 같고, 형아들 건 확실히 형아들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완전 무기 전문가인 우리 다린이 보기에는 이 총이 아이들한테 어떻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어때요?
매우 흥미롭습니다.
음.
매우 흥미롭고 대신 고생은 아빠가 해야 된다.
아빠가 해야 된다.
<laughs>
등짝도 아빠가 내줘야 된다.
그렇죠.
처음 쏴봤잖아요. 어때? 그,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덟 살 아이하고 똑같은 거잖아. 한 번도 쏴보지 않은 아이가 이걸 쐈다.
음.
음. 저 지금 여덟 살?
음. 아니, 여덟 살인 거 괜히 귀여운 척을 하려고 하지 말고, 그, 그냥 처음 쏴본 사람으로서의 솔직한 생각.
<laughs> 걸렸네. 너무 재밌어요.
음.
음.
정말 재밌어요. 만약에 어 이거 선물해준다고 하면은 어 저 선물해주세요 할 것 같아요.
호호.
사고 싶어요. 어 아이, 아이들 팔 세 이상용?
아.
저거는 진짜 사주세요.
네 돈으로 사. <laughs>
<laughs>